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060 치매타파TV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제 애독서를 한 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랜 세월 제가 애독해온 책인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게 이 코스모스라는, 보이시죠? 이게 같은 책입니다. 이게 다른 책이 아니고 이 네 권이 다 같은 책인데, 이게 이 코스모스라는 이게 책인데, 이게 칼 세이건이라는 미국의 그 천문학자 이미 작고했는데, 작고하신 분인데 그 양반이 이게 저서한 책입니다. 이게 대중과학도서로서 참 널리 인구에 회자되고 있는 책이죠. 저는 이 책을 처음 1980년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980년에 이게 대학교 재수 생활했어요. 재수 생활하면서 독서실을 다녔는데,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뭐 읽을 만한 책 없을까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발견한 책입니다. 코스모스라는 책인데, 이게 그때 산 책입니다. 이게 1980년에 처음에 이제 출간돼서 나왔을 때 굉장히 굉장히 막 종이가 막 누렇게 됐죠. 이게 칼 세이건이라는 참 유명한 천문학자가 쓴 도서입니다. 바로 이분이죠. 보이시는가요? 이분이 이제 그 당시에는 이렇게 젊었는데 돌아가셨죠. 무슨 병으로. 참 대단한 분인데, 이 책을 갖다가 제가 1980년 그 재수생활 할 때, 독서실에서 재수생활 할 때, 이게 말하자면 열심히 <laughs> 교양서적으로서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동안 이게 얘기들이 없다가, 이게 한가지 잊어먹을 만하면 한 번씩 이게 널리 세상에 또 다시 이게 소개가 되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참 이게 회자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 이명현이라는 그 유명한 우리나라 천문학자 아시죠? 그 사람도 어렸을 때 이 책을 보고 저하고 비슷한 또래 같은데 이 책을 읽고서 감명을 받아가지고 천문학자가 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게 세상에 수많은 천문학자들한테 영향을 준 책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이게 완전히 뭐 전문 천문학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완전히 뭐 수학 방정식만 막 늘어놓고 그런, 물리 방정식만 늘어놓고 그런 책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대중들을 위해서 대중들을 위해서 이게 쉽게 설명하는 책이죠. 대우주의 신상을 갖다가. 그러기 때문에 이게 그만큼 인기를 많이, 많이 얻었던 겁니다. 이게 1980년대 그 당시에 이게 텔레비전, TV 이게 시리즈로 이게 방영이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 또 다시 또 이게 그 앤드리안이라고 이 칼 세이건의 그 미망인 그분이 또 주도가 돼가지고 다시 촬영해가지고 또 나왔더라고요. 근데 아직 저는 못 봤는데, 저는 옛날에 80년대 그때 봤습니다. 그때 이게 참 감명 깊게 봤죠. 텔레비전 시리즈도. 그리고서 이것도 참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강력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천문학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책을 읽으셔야 합니다. 이게 1981년도에 나온 책이군요. 내가 얘가 연도를 잘못했구나. 그러면은 1981년도에 제가 재수를 했네. 맞아, 맞아. 1981년도 재수를 해가지고 했네요. 1981년도 4월 5일 날 초판 발행한 책을 제가 샀네요. 1981년도 4월 달에. 네, 이게 말은 초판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초판본. 예. 하여튼간 뭐 이 책이 그만큼 참 이게 유명한 책입니다. 이 책이 굉장히 유명해요. 이 책을 갖다가 제가 지금까지 벌써 한 네다섯 번 반복해서 읽은 것 같고, 벌써 1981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81년부터 지금 몇 년이에요? 2019년이니까 상당히 오랜 세월 동안 이게 지금 한 네다섯 번은 이 책만 읽은 것 같고, 반복해서. 그래도 읽을 때마다 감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 또 이 책을, 이 책은 이 초판본이, 우리나라 초판본 이 책은 조경철 돌아가셨죠? 조경철 천문학 박사 그분이 감수를 했고, 서광훈 과학평론가라는 분이 이게 번역을 한 책입니다. 서광훈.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참 번역이 잘 됐어요. 이 양반이, 서광훈 씨. 이 양반이 번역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새 작년에 제가 또 이걸 또 샀습니다. 응? 예스24 인터넷 서점에서 다 이 책을 또 샀는데, 이 책은 홍승수라는 양반이 이게 번역을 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 책도 물론 이제 벌써 내가 벌써 한 번 읽었죠? 한 번 읽고 이제 또 이제 반복해서 읽으려고 또 이게 놔두고 있는 셈입니다. 근데 제가 제 판단으로는 이 서광훈 번역자하고 홍승수 이 양반, 두 양반을 비교했을 때는 저는 이게 서광훈 이 양반 책이 좀 낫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참 그래도 이 번역체가 아주 시적으로 잘 돼 있어요. 아주 번역을 잘 하셨어요. 예.
하여튼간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이 책을 저는 이 책이 요 근래 나온 책이 이 책하고 이 책이 두 권입니다. 이 책이 있고 이거는 이제 주로 이제 텍스트만 있는, 좀 싸죠. 이게 가격이 18,000원대, 16,000원? 16,500원대고, 이거는 이제 제가 저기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이에요. 엊그저께 다시 또 빌려왔어요. 근데 이거는 양장본이네요. 양장본이 굉장히 낡은데 많은 사람들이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은 지금 검색해 보니까 거의 새 책은 양장본이 4만원대가 넘어갑니다. 부담되는 양반들은 이 책을 사서 보시면 되고, 이 책은 이제 조금 이제 돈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사서 보시고, 그러면 저같처럼 이게 도서관에서 빌려오면 돼요. 빌려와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만 봐도 제가 얼마나 이 책을 갖다 좋아하는지 참 감안을 할 수 있으시겠죠? 이것뿐이 아닙니다. 저희 영문판도 샀어요. 영문판. 영문판도 작년에 이거 이제 이 책이랑 같이 샀죠. 이제 이 책을 어떻게 읽었냐면은 먼저 이 책을 한 단어를 읽고, 이게 13단어로 돼 있는데, 먼저 한 단어를 읽은 다음에 이제 영문판으로 또 읽는 거예요. 물론 제가 이거를 완전히 해석할 수가 없어요. 절반도 해석을 못 해요. 그냥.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게 한 번은 이게, 국문판으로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읽어 나가니까 한 절반 정도는 이해가 오더라고요. 제가 요새 또 영어 공부를 좀, 이런 걸 읽어보려고 영어 공부를 좀 신경을 써서 늙어가지고 좀 했더니 조금씩 눈에 들어와요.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세요. 참 제가 강력히 추천합니다. 우리나라 현재에서 최전선에 요새 아주 인기 있는 천문학자들 있잖아요. 임용현 그 천문학자하고 여러분이 계시는데 그 양반들 다 이 코스모스를 어릴 때 다 읽었다고 합니다. 읽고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천문학자가 되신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만큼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준 책입니다. 이게 그래서 저는 이게 초판본, 이제 1981년에 구입한 이 책이 참 저는 지금도, 아, 여기 있네요. 이 칼 세이건 이 양반 젊었을 때 모습인데 참 미남이죠. 날씬하고 미남입니다. 잘생기신 분이 글도 잘 쓰세요. 이 양반이 콘택트라는 그 영화 있죠? 콘택트 원래 소설인데, 이 양반이 쓴 소설인데 그거를 이제 영화로 만든 거예요. 컨택트. 물론 그 책은 제가 아직도 안 읽어봤어요. 그 책 언젠가 제가 그거 다 읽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하여튼간 여러분들도 이 치매, <laughs> 항상 이게 치매 타파 TV니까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책도 좀 읽어주셔야 합니다. 나이 드셨다고 그냥 계시면 안 돼요. 책을 읽고, 노래도 막 노래도 부르시고 책도 그냥 이런 책도 읽으시고 그래야 이게 치매 예방이 되는 거예요. 뭐 화투를 뭐 많이 치면은 뭐 치매 예방이 된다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화투보다는 이게 게 나아요. 예? 이런 책 읽는 게 훨씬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노래 부르고 그런 거. 아, 물론 화투도 이제 가끔가다 칠 수는 있는데 이제 물론 이제 그건 그냥 침묵을 하면 <laughs> 하시면 되고. 이 책이 이제 제가 요새 엊그저께 빌려와가지고 도서관 가가지고 빌려와서 요새 또 새로 읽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은 제가 예, 코스모스 아주 좋은 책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안 읽으신 분들이요. 요새 젊은 사람들도 많이 찾아서 읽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